10시에 제가 하는 이제 그 동참하고 있는 사업 설명도 겸해서 이렇게 드리는 기간을 왔다가
네.
네.
오히려 귀한 예배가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제가 전라남도 순천에서 자랐는데요.
아이고, 즐거워. 네.
매선중학교라고 미션스쿨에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세운 학교여가지고 거기서 신앙생활을 3년 하고 고등학교 가면서 또 신앙을 다 떠났다가 군대생활 하면서 한 15년 전에 또 야전 군부대에서 또 이렇게 교회를 섬기면서 이제 그 기독교 신자인데 사실은 뭐 신앙이 너무 미약해서 늘 부끄러운 사람인데 오늘 선교사님 귀한 또 말씀과 기도 또 찬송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서초동에 있는 사랑의 교회에 이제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남 1년대 가운데 딸아이인데 딸아이가 저희 사이가 됐죠. 근데 이제 그 김천에 있는 혁신도시의 조그만 교회 더세움교회라는 데에서 지금 이제 강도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이도 목회를 지망하고 있어서 저희 집안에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오늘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이제 목사님도 또 뵙고 또 이래서 선교사님도 뵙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또 선배님도 오늘 오래간만에 이렇게 정 대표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그 얘기가 길어졌는데 저는 이제 군대 생활 3년 전에 제대를 하고 세상에 나와서 뭘 할까 하고 이제 찾고 있는 도중에서 금융하고 부동산을 좀 공부하면은 하나님 뜻은 제가 이제 헤아리기가 다 어렵지만 세상적으로 좀 적용해 나가면서 뭔가 좀 일을 하고 싶다 했는 과정에서 작년 말에 우리 한국의 새로운 플랫폼 사업 아이템 하나 만났는데 이른바 이제 KOK 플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KOK는 이제 그 영어 이니셜인데요. Keystone of Opportunity and Knowledge라는 뜻인데 그 재단을 그 설립한 분들이 이름을 지을 때 초석이다, 반석이다 뭐냐면은 우리에게 이제 보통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겠다. 그 다음에 또 좋은 지식도 전해주겠다. 그래서 Knowledge Opportunity를 따서 이제 KOK라고 전했는데, 명명을 했는데 그 사업은 기본적으로 정의를 내리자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입니다.
네.
좀 이게 블록체인 기술 하면은 익숙치는 않은데 뭐 블록체인 기술 한마디로 신뢰의 기술이다 해서 기존의 모든 기술들은 어떤 이제 중앙 집권적이고 또 상부와 하부와 이렇게 수직적인 관계였는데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이제 세상에 나오면서 굉장히 그 수평적인 그 구조가 된 거죠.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정보를 여기 한 15분이 모여 계신데 옛날에 특정한 분이 정보를 쥐고 있으면 그게 국가 권력이든지 또는 기업이든지 또 한 개인이 모든 정보를 독립해서 갖고 있으면은 그 정보가 왜곡되기도 하고 또 이게 조작되기도 하고 또 그 정보가 탈취당하기도 하고 그런 많은 이제 어려움들이 있는데 블록체인 기술은 여기에 10여 분이 계신다면 10여 분이 갖고 있는 정보를 똑같이 나눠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정보, 선교사님 가진 정보, 대표님 가진 정보와 똑같이 나눠 가지면서 10분, 20분 그 구성원들 전체가 똑같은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정보를 누가 독점해 가지고 왜곡하거나 그 다음에 또 뭐게 허위로 그것을 또 조작하거나 또는 특정한 이익을 탈취해 가지고 문제를 일으킬 수 없는 기술입니다. 그 기술이 이제 지금 이제 발전이 되고 있는데, 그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이라는 그 한국의 그 2년 전에 그 창립한 재단의 정신은 뭐였냐면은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이라고 표현했는데, 디지털 컨텐츠라고 하면 디지털 하면 이제 우리 핸드폰, 그 다음에 또 컴퓨터, 인터넷 이런 것들이 이제 디지털인데, 최근에 여기 안에 이제 이 핸드폰 안이나 또 인터넷이나 컴퓨터 가지고 영화, 드라마, 음악, 그 다음에 또 게임, 웹툰, 사실 저희한테는 지금 계시는 분 세대보다는 젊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잘 맞는 아이템인데, 그런 이제 영화나 연극, 드라마, 뭐 게임, 만화, 웹툰 이런 것들이 기존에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많이 이게 성행이 됐으나 통신이 발달되고 그 다음에 또 뭐 2년 전부터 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그런 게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전부 지금 이 온라인상에서 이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시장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물건이나 어떤 용역보다는 이런 그 문화 컨텐츠들이 전 세계 시장에서 뭐 1000조에서 뭐 이제 뭐 2000조 쪽으로 굉장히 급속히 발달하고 있는데, 감사하게도 그 컨텐츠 시장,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화를 포함한 음악 이런 시장에 한국의 우리 소위 말하는 한류 컨텐츠가 거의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제로할 것도 없이 영화도 최근에 뭐 기생충이니 미나리니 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 우리 그 SF 영화 승리호 이런 것들이 전 세계 시장에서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있거든요. 뭐 K-팝은 너무 잘 아시지만 뭐 방탄소년단이니 뭐 블랙핑크니 이런 젊은 아이들이 전 세계 시장에서 1년에 몇 조씩 돈을 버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문화를 지금 선도하고 있거든요. 만화도 저희 때는 이렇게 뭐 이렇게 책으로 봤는데 지금은 전부 이제 모바일로 보는데, 만화도 일본이 옛날에 10년 전만 해도 일본이 전 세계 석권했는데 이미 네이버하고 우리 카카오가 전 세계 만화 시장의 70% 이상 점령하고 있다는 점유. 예. 그리고 게임도 우리나라에 1, 2, 3등 세계 유명한 게임 회사가 있는데 그 게임 회사가 세계 게임 회사 답니다. 1, 2, 3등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50% 이상 점유하고, 그래서 그 한국의 컨텐츠가 전 세계 시장을 굉장히 많이 그 주도하고 있는데, 안타까운 현실이 하나 있는 것은 이 그 디지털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한 문화 컨텐츠인데 불구하고 좀 왜곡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구글이나 넷플릭스나 유튜브나 이제 들어보셨겠지만 이런 기존의 큰 그 외국의 거대 공룡 플랫폼 회사들이 시장을 장악하면서 굉장히 그 좋지 않은 갑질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아까 우리 한국 그 뭐 영화나 드라마나 또 음악이나 뭐 만화나 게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그 시장이 그들 큰 그 거대 플랫폼 회사들이 그 시장을 독점하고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수수료도 30에서 50%까지 매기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자기들 플랫폼에 이익이 되는 그런 컨텐츠만 선별해 가지고 자기들 받아들입니다. 돈 버는 쪽. 뭐 늘 나쁜 것만 가는 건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뭐 돈 될 수 있는 게 폭력적이든지 선정성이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선별 작업을 한 것보다는 돈이 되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그 컨텐츠 시장 자체가 완전히 이제 왜곡되고 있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장 현상에서 이제 우리 2년 전에 뜻 있는 사람들이 엔터테인먼트 회사나 또 게임 회사 대표, 또 블록체인 기술이나 또 컴퓨터 쪽에 우리 그 좋은 기술들이 많기 때문에 뜻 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블록체인 기술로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을 새로 하나 만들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을 씌운다는 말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디지털 컨텐츠 시장에 블록체인 기술로 하다 보니까 아까 구글이나 뭐 넷플릭스나 그 유튜브들이 뭐 수수료 30%에서 50% 이렇게 막 물리는 것은 그들이 정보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로 가게 되면 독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공평한 형평적인 그런 그 디지털 컨텐츠 시장이 운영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플랫폼의 그 쉽게 말해서 수수료도 기존의 30에서 50을 평균 10%로 낮추겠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플랫폼을 지금 만들어서 이제 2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장점이 기존에 이제 뭐 넷플릭스는 영화만 하고 있고 영화 드라마, 그 다음에 유튜브는 동영상 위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구글 같은 그 플랫폼은 이제 게임 위주로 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의 그 말씀드린 그 플랫폼은 그 컨텐츠를 전부 한 방울에 다 담아가지고 종합 세트처럼 이렇게 운영할 겁니다. 예. 그렇게 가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세계의 많은 이제 그 디지털 컨텐츠 그 공급사들이 그래 그러면 갑질 행사를 하지 않는 한국의 그 플랫폼에다 우리가 물건을 올리겠다. 영화든지 드라마든지 음악이든지 올리겠죠. 예. 그렇게 하고 또 수수료도 싸니까 더욱 좋은 거죠. 그렇게 이제 그 많은 이제 그 공급사들을 그 플랫폼에다가 담고 싶은 거고, 또 그 플랫폼이 융성하게 잘 되면은 세계의 많은 또 그 우리 사용자들이 거기에 참여해가지고 좋은 플랫폼을 만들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장점이 우선은 이 그 공급사들이 좋은 컨텐츠를 올릴 수 있도록 되고 가격이 저하되게 되면은 우리 유저들한테 좋고, 그래서 그 디지털 컨텐츠 생태계 자체가 되게 건전해질 거거든요. 예. 그렇게 되고 또 우리나라로 돌아가자면 아까 우리나라 그 디지털 컨텐츠 그 선도하는 기업들이 많은 그 이 수익 그 부가이익을 창출하고 있는데 그 중에 30% 뭐 50%가 외국으로 다 나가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다 우리나라 그 경제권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가 그 세금으로 해서 국민 복지에도 도움이 되고 많은 일을 하거든요. 비근한 예로 예를 들면은 게임으로 보면은 우리나라가 아까 말씀드린 뭐 1등, 2등, 3등 게임 회사가 1년에 약 이 모바일로만 해서 3조 이상의 수익을 일으킨대요. 구글이 자기들이 이 모바일에다가 그 게임을 올린다는 것 때문에 3조를 우리 한국 게임 하는 회사들이 번 돈에다 그냥 1조를 뜯어갑니다. 1조를 받아갑니다. 아무것도 하는 거 없거든요. 그냥 여기에다 얹어주는 길목만, 소위 플랫폼만 만들어준 건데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걷어내게 되면은 우리 그 국부에도 나라의 부를 부강하는 데 도움이 되고,
국민한테 그거를 세계 돈을 우리한테 긁어
예, 그렇게 되고 또 이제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 플랫폼이 그 좋은 기술, 블록체인 기술로 해가지고 공정한 그런 그 운영을 하겠다, 가격도 낮추겠다. 그렇게 하면 많은 이제 공급사들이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데 문제는 유저입니다. 아무리 좋은 플랫폼도 사용자가 없으면은, 예, 아무리 좋은 영화관이 있어도, 아무리 좋은 영화가 있어도 거기 관객이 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플랫폼 회사의 입장에서는 이제 또 하나의 제일 중요한 것이 많은 회원들을 이제 모집하는 겁니다. 그 방법으로 이제 뭔가, 이게 쉽게 말해서 보상을 줘야 되는데, 그 보상의 방법은 이제 저희한테 큰 수익을 주는 겁니다. 잠깐 카카오로 돌아가면 카카오가 10년 전에 막 일어날 때 정말 보잘것없는 회사였지만 그 당시 저희가 다 뭐 25원 주고 메시지로 막 KT나 SK 통신 번역했는데 카카오가 우리 카카오 이 메신저 기능을 쓰면은 공짜로 주겠다. 이게 뭔가 쉽게 말해서 이익을 줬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 몇 푼 아끼려고 막 카카오톡으로 가입했는데 그게 지금 이제 4,500만 명의 회원을 모아가지고 카카오가 우리나라의 3위의 기업이 됐습니다. 지금 카카오가 자회사가 막 100개 돼가지고 뭐 나라에도 도움을 많이 되겠고 그다음에 저희 실생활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만 사실은 카카오도 이제 거대한 플랫폼에 대해서 카카오 운영자들, 카카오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지금 많은 부를 축적하고 있는데 사실은 많은 그 회사들이나 사용자들한테는 크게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거든요, 경제적으로. 예, 이제 그런 차원인데 어쨌든 이게 길어졌습니다만 우리 KOK 플랫폼에서는 이제 회원 확보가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이 플랫폼에 같이 참여해서 회원이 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많은 수익을 주겠다. 왜? 아직 회사가 시작하는 입장인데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저희들 볼 때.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거기에 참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어느 정도 뭐 저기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 플랫폼이 잘 안착이 되고 성장하면은 장점이 좋겠다. 참여하는 사람은 작게는 뭐 5만 원, 10만 원, 뭐 30만 원, 100만 원, 뭐 돈이 아무리 많더라도 1억 2천만 원 이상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는 유저를 많이 확보해서 건강한 플랫폼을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나 돈 많으니까 이익을 많이 준다니까 막 몇 억씩 넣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많이 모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뭐 액수로는 1억 2천만 원 이하 정도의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소규모 투자를 받는데요. 거기서 돌려주는 배당, 뭐 그 배당이라고 하면 이자 개념으로 쉽게 이해하면 굉장히 강한 그 배당을 줍니다. 예를 들면은 뭐 200만 원 이하 정도 되면은 한 월 3%에서 1년에 36%. 그 다음에 이제 200만 원에서 한 뭐 1,500만 원 정도면은 월 5%로 해가지고 1년에 60%, 1,200만 원이 넘었으면은 월 7%로 해서 이제 84%를 주는데요. 제가 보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은행 뭐 여타 기존 금융계에서는 지금 뭐 1%, 맥시멈 1.5%, 거기에 비하면 엄청나게 많은 이제 수익을 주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주는 이유는 회원이 되는데 위험 부담을 안고 이 플랫폼을 키우기 위해서 너희들이 참여했으니 우리 회사가 많은 이익을 돌려주겠다, 이런 개념으로 큰 수익을 줍니다. 예, 그래서 그 큰 수익을 도대체 어떻게 주는 것이냐 하는 걱정이 많은데, 그건 이제 기회가 닿으면 좀 자세한 설명을 동영수도 많고 또 우리 김 대표님, 또 정 대표님, 김덕 대표님 잘 아시니까 어떻게 수익이 나온 거는 좀 따로 좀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기본 개념은 그렇습니다. 저희들한테 이제 십시일반으로 그 모은 자금을 가지고 회사를 계속 키워나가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그 회사가 그 모은 자금은 어떻게 모으냐면, 현금을 저희들이 뭐 예를 들면 저는 맨 처음 30만 원을 너무 좋다. 나한테도 좋고 나라에도 좋고 세계 모두에게 좋은 자리에서 30만 원을 제가 투자를 했는데, 그 30만 원을 현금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암호화폐가 익숙치 않으실 수 있습니다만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걸 사가지고 이렇게 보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것을 계단이 다 받아가지고 십시일반 받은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시세 차익이 생깁니다. 제가 넣을 때는 예를 들면 뭐 30만 원을 넣었습니다만은 예를 들면 이더리움 하나였다면은 지금은 그 이더리움 하나가 뭐 300만 원이 됐다. 그러면 이제 회사는 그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그렇게 투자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시세 차익을 이제 받은 것들도 회사의 어떤 자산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30만 원을 만약에 이제 투자했다 하면은 아까 말한 대로 매달 3%를 줄 건데 1년이면 36%를 줄 건데, 그걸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 암호화폐를 자체 개발한 암호화폐를 주게 됩니다. 그럼 암호화폐를 받아가지고 이게 돈이 안 되면 어떡하는데 제로가 돼버리면, 근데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게 이 사업 아이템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전 세계 굴지의 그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것에다가 이게 은행처럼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요. 전 세계 암호화폐 거래소가 수천 개입니다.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지난 2년 동안에 전 세계 1위부터 35위 그 안에 들어간 4개 암호화폐 거래소에다가 이 코인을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30만 원 중에서 이제 그 이자를 받은 것을 그 거래소에 갖다 팔면은 현금으로 바로 전환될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수많은 이제 회원들이 이미 그걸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하나 장점은 30만 원이든 1억 2천만 원이든 내가 이 플랫폼이 너무 좋아서 참여하겠다 해가지고 오늘 참여했는데 내일 갑자기 돈이 필요할 수 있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자금의 유동성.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하니까 나 좀 걱정이 돼. 아직 확신이 없어.
다시 빼야 되겠다. 쉽게 원금 돌려도 하면은 빠르면 1주, 늦어도 2주 안에 그대로 원금 돌려줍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짧은 이제 3년 동안에 제가 그 보험 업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암호화폐 관계된 거, 또 뭐 마케팅에 관계된 거, 이런 뭐 물류 마케팅이든지 암호화폐 마케팅에 관계된 것들 제가 실험 삼아 많이 공부하고 투자해봤는데요. 원금을 넣어가지고 원금을 바로 내가 다시 찾겠다 해서 돌리는 기본적으로 그런 구조는 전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암호화폐라는 걸 자체 개발했는데 암호화폐를 왜 쓰냐? 암호화폐 나쁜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그건 얘기가 길어지니까 좀 접어두고요. 암호화폐를 쓸 수밖에 없는 게 블록체인 기술로 이 플랫폼을 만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 아까 그런 목적 때문에 이 블록체인 기술을 위해서는 반드시 암호화폐가 쓰여져야 됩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암호화폐를 쓰는 게 장점이 많은 게 뭐냐면 저도 이 공부를 하면서 처음 알았는데요. 저희는 이제 뭐 은행 카드, 은행에 다 그 계좌 가지고 있고 은행 신용카드 저도 5개 갖고 있거든요. 전 세계 사람들이 신용카드 마음대로 있는 줄 알았어요. 돈만 있다면은 자기가. 그런데 실제로 전 세계 30% 이상 사람들이 금융권의 혜택을 전혀 못 받습니다. 은행에 통장도 없고요. 그 다음에 50% 넘는 사람이 은행, 이게 신용카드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를 들면 구글이 됐든 넷플릭스 됐든지 하여튼 여기 그 뭐 기존 거대 공룡 플랫폼이 됐든지 우리 플랫폼이 됐든지 신용카드로 다 결제해야 되는데 신용카드가 없기 때문에 현금은 있고 모바일이 있어도 쓰지를 못합니다. 근데 아까 말한 우리 그 KOK 그 한국 플랫폼은 암호화폐로 결제를 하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프리카에 있는 친구들인지 아메리카든지 뭐 아프리카든지 뭐 남미든지 중동이든지 아시아든지 할 거 없이 자기가 모바일만 있고 돈만 있으면 은행 구좌가 없고 카드가 없어도 콕이라는 그 코인을 가지고 그래서 사가지고 얼마든지 영화 보고 드라마 보고 음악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 이 플랫폼이 완성되게 되면 전 세계 가난한 나라의 금융권의 혜택을 못 받는 나라에 사는 모든 사람들도 우리 한류의 디지털 컨텐츠 포함해서 뭐 전 세계 좋은 영화, 드라마, 음악, 그 다음에 만화, 게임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즐기게 될 겁니다. 예, 엄청나게 이제 다른 세계로 전환될 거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이제 이 KOK 플랫폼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금 전 세계에 한 149개 한 40만 정도, 아직은 미약합니다. 이게 100만이 되고 1000만이 되고 1억이 되고 하면은 아마 한국 내에서는 뭐 미국의 네이버나 카카오를 뛰어넘는 새로운 기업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 디지털 컨텐츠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고 구글이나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그런 갑질 행사하는 그런 기업들이 꼼짝 못하게 되고 이제 공정한 그런 그 컨텐츠 산업 시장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최악의 경우에 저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 구글이나 네이버나 넷플릭스 너무 큰 회사이기 때문에 그들을 만약에 뛰어넘을 수 없다고 생각되더라도 우리 한류 디지털 컨텐츠 문화와 블록체인 기술로 또 공정성과 형평성 또 유저들한테 이렇게 이익과 수익을 돌려주기 때문에 최소한도 아까 말한 대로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그 선진국이 아닌 중저개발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커뮤니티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 자체로도 네이버나, 아니 네이버 아니고 구글이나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나 애플을 뛰어넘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세계 문화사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뭐 생각이 들어서 제가 참여했고요. 그리고 저도 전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얘기가 많이 길어졌는데 그런 개념으로 시작됐고 지금 진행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심을 가지시면은 아마 하나님 보시기에도 선한 일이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